안녕하십니까, 시대입니다. 오늘은 저희가 팬모아 환풍기 급배기용 환풍기를 갖고 와봤는데요. 자, 이 모델의 모델명은 A150, A200입니다. 이 모델의 접속 덕트는 150파이입니다. 이 모델은 200파이입니다. 요 지름을 말하는 겁니다. 자, 이 모델을 왜 갖고 왔냐? 일반적으로 급배기가 된다고 하면 이해가 안 될 건데 이게 빠집니다. 배가. 그러면 돌려가지고 거꾸로 껴주면 또 배기가 되는 거고, 일석이조입니다 이게. 그래가지고 보통 보시면 이렇게 빼지 않습니까? 그러면 그냥 일반적인 디퓨저 팬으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. 그러면 1타 3피 한 가지 모델로 세 가지 방식을 쓸 수 있는 모델입니다. 참 잘 만들었어요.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고, 뭐 장점이라는 거는 가격이 저렴하다는 거, 그리고 저희 시대는 물건이 많이 확보하고 있다는 거. 언제든 전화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